안녕하세요. 김도현입니다. 여행을 사랑하는 인생 후반의 나그네입니다. 오늘은 경주 해파랑길이 사룡굴을 향해 떠난 여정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번 여행은 KTX를 타고 서울역에서 출발하여 경주의 아름다운 자연과 전설을 만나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서울에서 출발한 기차가 한강을 건너는 순간 작은 두려움이 스쳐갔지만 곧 사라졌습니다. 기차는 동대구역을 도착했고 동반자의 차로 경주 해파랑길을 향해 달렸습니다. 창밖에는 가을이 따뜻한 햇살 아래 물든 단풍이 흐르고 차 안에서는 소소한 대화가 오갔습니다. 그런 순간들이야말로 인생의 소중한 시간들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해파랑길은 데크로 잘 꾸며져 있었지만 곳곳에 계단이 많아 몸이 불편한 저에게는 다소 도전적인 길이었습니다. 특히 허리 통증이 있는 상황에서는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이 쉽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한 걸음씩 내딛었습니다. 허리 통증을 감내하며 한 걸음씩 내디딜 때마다 주변에 핀 야생꽃들의 향기가 코끝을 스쳤고 동해에서 불어오는 시원한 바람이 저를 반겨주었습니다. 그 바람 속에서 자연이 주는 위로와 따뜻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꽃들의 작은 흔들림과 바람의 부드러운 손길은 제게 큰 위로가 되었고, 자연 속에서의 이러한 경험들은 매 순간을 특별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드디어 사룡굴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오래전 네 마리 용의 전설이 담긴 곳으로 깊고 어두운 굴 안은 신비로움과 웅장함으로 가득했습니다. 사룡굴에 발을 들이는 순간 서늘한 기운이 온몸을 감쌌고 세월의 흔적이 깃든 바위들이 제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이 바위들은 마치 오래된 이야기를 간직한 채 묵묵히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듯 보였습니다. 굴 속으로 깊이 들어갈수록 자연이 만들어낸 경이로운 풍경이 더욱 뚜렷하게 다가왔습니다. 종유석이 천장까지 이어져 그 자체로 자연의 웅대함을 증명하는 듯 보였고, 마치 용이 이곳을 지키고 있는 것 같은 인상을 강하게 받았습니다. 그 웅장함은 인간의 손이 닿지 않은 자연의 힘을 보여주며 경외심을 불러일으켰고, 굴 안에서의 모든 순간이 특별하게 느껴졌습니다. 카메라를 들어 그 순간을 담을 때 이상하게도 허리 통증은 사라지고 오직 자연의 아름다움만 눈앞에 있었습니다. 굴 속의 돌들이 제 발 밑에서 소근소근 이야기를 건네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 순간들이 카메라에 담겨 제 기억 속에 영원히 남을 것입니다. 해파랑길 여정을 마치고 저녁에는 영덕의 특산물인 게와 매운탕을 맛보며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저녁의 바닷가에서 불어오는 시원한 바람, 한 잔의 술과 함께 타향에서의 낭만을 즐기며 촬영한 부둣가의 모습은 마음 한켠에 따뜻하게 적셨습니다.
오늘은
삶은 마치 이 여행처럼 오르막과 내리막이 반복되고 어느 순간에는 평온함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젊은 시절의 고생이 이제는 웃으며 떠올릴 수 있는 좋은 기억이 되었습니다. 오늘의 편안함과 만족도 그때의 노력 덕분이라는 것을, 그리고 서로가 함께하는 인생이기에 그 모든 것이 소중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해파랑길 여정을 마치고 저녁에는 영덕의 특산물인 게와 매운탕을 맛보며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저녁의 바닷가에서는 시원한 바람이 불어와 하루의 피로를 씻어주었고, 그 속에서 한 잔의 술을 마시며 타향에서의 낭만을 온전히 즐겼습니다. 어둠이 깔린 부둣가에 작은 어선들이 물결에 흔들리는 모습이 마치 밤하늘의 별들이 반짝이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부두의 불빛들이 물결에 반사되어 은은하게 흔들리며 그 서정적인 풍경 속에서 제 마음은 어느덧 고요하고 따뜻한 감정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런 낭만적인 순간들은 시간이 흘러도 제 기억 속에 오래도록 남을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